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이막을 준비하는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억력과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중장년층과 노년층을 위한 치매 예방, 두뇌 운동, 매일 하면 좋은 뇌훈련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어 기억 훈련입니다. 매일 아침 단어 다섯 개를 정하고 하루 동안 기억해보는 훈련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 책상, 안경, 꽃, 전화기 같은 일상적인 단어를 메모장에 써두고 하루가 지나기 전에 다시 떠올려보는 겁니다. 뇌의 해마와 전두엽을 자극해 기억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점점 단어 수를 늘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친구와 함께 단어 맞히기 게임처럼 즐기면 더 기억에 잘 남습니다. 두 번째는 퍼즐 맞추기나 숫자 놀이입니다. 스도쿠, 십자말 풀이, 간단한 계산 게임은 집중력과 논리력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종이로 푸는 것도 좋지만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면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단순하지만 꾸준히 하면 뇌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식사 후 천십오 분 정도 시간을 정해두고 규칙적으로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비비판적 독서 후 요약하기입니다. 책, 신문, 잡지 기사 등을 읽고 내용을 짧게 말로 정리해보는 습관입니다. 읽는 것 자체도 좋지만 내용을 정리하는 과정이 기억력과 사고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그 내용을 이야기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 주제에 대해 내 생각을 덧붙이는 것도 좋은 훈련이 됩니다. 독서 모임이나 온라인 독서 커뮤니티를 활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양손 운동과 순발력 훈련입니다. 오른손과 왼손을 번갈아 사용하는 활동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예를 들어 양손으로 다른 동작을 동시에 해보는 간단한 체조나 왼손으로 이를 닦는 습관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갑작스런 자극에 반응하는 순발력 훈련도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손뼉치기, 공 던지기, 풍선 튕기기 같은 간단한 활동도 효과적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놀이 형식으로 진행하면 더 즐겁습니다. 다섯 번째는 일상 속 변화 주기입니다. 매일 걷는 길을 바꿔본다든지 평소 쓰지 않던 손을 사용하는 등의 작은 변화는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줍니다. 낯선 길을 걷거나 새로운 마트를 가보는 것도 일종의 두뇌 운동입니다. 우리 뇌는 익숙함에 안주할 때보다 낯설고 새로운 상황에서 더 활발히 작동합니다. 하루 한 가지라도 익숙함에서 벗어난 도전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음악 감상과 따라 부르기입니다. 좋아하던 옛 노래를 듣고 가사를 따라 부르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해집니다. 리듬에 맞춰 박수를 치거나 가사를 외워보는 것도 좋은 훈련입니다.
노래는 감정과 기억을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혼자 부르셔도 좋고 노래방 앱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그림 그리기 또는 색칠하기입니다. 정교한 그림을 잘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단순한 도형을 색칠하거나 색연필로 꽃이나 풍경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시각적 자극을 통해 활성화됩니다. 컬러링북을 활용하면 더 쉽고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명상과 호흡 훈련입니다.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면서 오 분, 십 분씩 마음을 가라앉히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뇌의 감정 조절 능력을 높이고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홉 번째는 회상 훈련입니다. 예전에 살던 동네, 어린 시절 친구, 첫 직장, 가족 여행 등을 떠올려보고 그때의 냄새, 풍경, 대화까지 자세히 상상해보는 훈련입니다. 회상은 해마를 자극해 뇌 활성화를 유도하며 감정적으로도 따뜻한 기억을 되살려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사진을 보며 이야기해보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열 번째는 손글씨 쓰기입니다. 매일 짧은 문장이나 일기를 손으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익숙해졌지만 손글씨는 손끝 자극을 통해 뇌를 더 많이 움직이게 합니다. 짧은 명언이나 감사한 일을 한 줄씩 써보는 습관은 뇌 건강은 물론 정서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소개해드린 열 가지 훈련은 모두 일상 속에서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중요한 것은 억지로 하지 않고 즐겁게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가지만 정해서 해보시고 익숙해지면 두 가지, 세 가지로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함께 반드시 챙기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사, 사회적 소통입니다. 수면은 뇌가 정보를 정리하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밤 십일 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육 시간 이상 숙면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식사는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생선, 호두, 블루베리 같은 뇌에 좋은 음식을 중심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설탕과 가공식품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 소통도 매우 중요합니다. 대화를 많이 나누고 친구들과 소소한 모임을 가지며 웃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뇌 자극에 아주 좋습니다. 단절된 생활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 프로그램을 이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뇌가 급격히 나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관리하면 오랫동안 건강한 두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가지 훈련을 일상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 실천하며 느끼는 뿌듯함이 어느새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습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 이막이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이어질 수 있도록 계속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